이게 내 옛날에 논문 썼던 내용입니다. 에이디 컨버터에 들어가는 입력 전류하고 출력 전류를 갖다가 linear하게 만드는데 어떻게 만드냐면 그냥 이렇게 linear하게 하면 repeater 만들면 끝나는 건데 이 아이맥스의 이분의 일 아이맥스가 되는 포인트에서 까지는 linear하게 올라가고 그 이후에는 다시 반대로 내려오게끔 이렇게 만들려 그래요. 회로를. 그러니까 입력 전류가 쭉 변하면 어디서 변하냐면 제로에서 아이맥스까지만 변합니다. 이게 전류가 변할 수 있는 최대 전류니까. 그래서 I에서 아이맥스까지 변하는데 출력 전류는, 출력 전류는 제로에서 이분의 일 아이맥스까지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제로로 떨어지는 이와 같은 삼각파를 만들어내려 그래. 전류로서. 전달 특성이 삼각형이 되도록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거, 이걸 어디 쓰느냐는 것은 나중에 얘기고, 일단 이와 같이 되도록 회로를 꾸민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전류 I가 흐르면 이 엠피에, 아, 이거 빠졌네. 엠피에 전류 I가 흐르고 엠피원하고 엠피투하고 엠피쓰리, 엠피포가 전부 다 repeater예요. 그죠? 그래서 똑같은 전류가 이렇게 흐릅니다. 그래서 여기가 I가 흐르면 여기도 I가 흐르고 여기도 I가 흐르고 여기도 I가 흘러요. 자, I가, I가 이분의 일 max보다 작은 영역에 대해서만 먼저 생각을 하겠어요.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여기에 이분의 일 아이맥스가 흐르니까 여기에 이분의 일 아이맥스가 흐르고 그러면은 일로 이분의 일 아이맥스가 얘 두 개가 repeater니까 이분의 일 아이맥스가 흐르려고 그럴 거예요. 그쵸? 얘 두 개가 repeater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 흐르는 전류가 이 아이맥스고 여기는 이분의 일 아이맥스니까 같이 흐를 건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I가 이분의 일 아이맥스보다 작아. 크면은 나머지 전류 성분이 일로 가면 되는데. 그죠? 그래서 이 밑에서 많이 땡기고 얘가 적게 주는 거니까 얘가 땡기는 힘이 이거에 의해서 결정이 되지만 얘에 의해서 결정이 된 걸 위에서 공급을 안 하니까 얘 주는 거 다 가져가 버려. 이분의 일 아이맥스까지 가져갈 수 있는 게 위에서 그보다 적게 주니까 주는 만큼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I라는 전류가 이 엠엔투를 통해서 다 흘러버려. 그러면은 일로 흐르는 전류가 제로가 됩니다.
제로가 되니까 얘하고 얘하고 repeat 되는 거니까 얘도 제로가 돼. 여기 흐르는 전류가 이렇게 흐를 거니까 I가 흐를 거니까 여기로 땡겨가는 전류가 제로거든요. 제로니까 여기서 공급되는 I가 그대로 다 흐르고 이렇게 흐르니까 아이 제로는 I가 되는 거니까 I가 제로에서 이분의 일 max까지는 아이 제로가 I니까 기울기가 일인 직선으로 따라서 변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요 I, 이분의 일 아이맥스보다 I가 크다면, 크다면 I라는 전류가 공급이 되고 이분의 일 아이맥스가 여기로 빠져나가요. 그러면은 여기로 빠져나가는 것은 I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이맥스가 됩니다. 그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 여기에 있는 W하고 여기에 있는 W가 두 배가 돼요. 여기 더블유 원이라면 얘는 두 배의 더블유 원입니다. 두 배로 확장을 했어. 그러면은 I, 여기로 흐르는 전류가, 여기 흐르는 전, drain 전류가 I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이맥스라면 여기로 흐르는 전류는 두 배라 그랬으니까 이아이 마이너스 아이맥스가 됩니다. 그러면은 I가 공급이 돼서 요만한 전류를 빼나가니까 일로 흐르는 전류는 여기서 이걸 빼면 되죠. 그래서 아이맥스에서 I를 빼주는 겁니다. 이 값이 아이맥스죠. 그래서 요 위로 올라가면은 I가 만약에 I가 요 정도 됐다 하면 요 길이만 나오죠. 거기 요 길이라고. 자, 그래서 여기서 I가 이분의 일 아이맥스면 여기 흐르는 전류가 일로 흐르는 전류가 두 배가 되고 일로 흐르는 전류가 아이맥스 마이너스 I가 되는 거니까 여기에 있는 흐르는 전류 아이 제로는 이와 같이 감소하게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요걸 설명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모스를 갖고 디자인하다 보면요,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가 current repeat로 구성이 돼. 여기는 저항이라는 개념이 안 들어갑니다. 모스를 설계하다 보면 모두 다 저항은 특별한 케이스만 들어가고, 왜? 저항은 항상 면적을 많이 차지한다 그랬으니까 특별한 케이스 말고는 전부 다 모스로 대체가 돼요. 그래서 모스가 구성돼가 모스로서 회로를 꾸미는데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current repeat로 서로 이렇게 반복이 돼갖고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흐르는 전류를 갖다 곱하고 나누고 막 더하고 빼고 다 하나 가능하다는 거지. 얘는 current repeat를 갖고 더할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지금 얘는 빼기가 되죠, 그렇죠? 그 다음에 뭐 더하기도 할 수가 있고요. 어떻게 하냐면은 더하기를 하려 그러면은 자, 이렇게 꾸몄으면 여기 흐르는 전류 I가 아이 원 플러스 아이 투가 돼요. 그 이유는 여기 흐르는 전류가 아이 원이니까 여기도 drain에 아이 원이 흐르죠? 얘하고 얘하고 repeat니까 여기도 아이 원이 흘러. 그 다음에 여기 아이 투가 흐르니까 얘도 아이 투가 흐르니까 얘하고 얘하고 repeat니까 일로는 아이 투가 흘러. 두 개 합해져서 얘로 흘러. 이게 repeat 되니까 이쪽 전류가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 흐르는 전류 I는 두 개의 전류의 합과 같다. 요 차는 이런 식으로 차 빼면 되는 거고. 그래서 더하기 빼기가 가능하고 곱하기 상수배는 다 가능해요. 왜? Channel width를 곱하면 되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I reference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비제이티에서는 저항을 썼는데요. 자, 이렇게 꾸밉니다. I reference가 전류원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그냥 MOS 하나를 똑같이 하나를 달게 돼요. 자, 그러면은 일단 엠엔원하고 엠엔투하고 엠투하고 엠쓰리하고가 특성이 똑같다고 봅시다. 똑같다고 보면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브이지에스원이라고 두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브이지에스쓰리라고 둔다면 엠쓰리하고 엠원하고가 직렬 연결되어 있으니까 drain 전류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같고 엠원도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걸리는 전압이 drain과 소스 사이에 걸리고 엠쓰리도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걸리는 전압이 drain과 소스 사이에 걸리니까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걸리는 전압에 의해서 지배받는 전류 항이나 drain과 소스 사이에 걸리는 전압에 의해서 지배받는 전류의 항이 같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요? 흐르는 전류가 같고 지배받는 경향도 똑같으니까 브이지에스원하고 브이지에스쓰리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channel length modulation을 가한다 하더라도 같아요. 같기 때문에 인가되는 전압 V가 브이지에스원 플러스 브이지에스쓰리가 되는 거니까 따라서 브이지에스원은 이분의 일 V 플러스가 됩니다. Total 인가된 전압의 반이 엠원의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걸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drain에 흐르는 첫 번째 아이디원이 얼마가 되느냐 하면은 케이엔원의 브이지에스원 마이너스 브이티엔의 제곱에 일 플러스 람다 브이지에스라는 항이 나오는데 얘는 큰 문제가 안 돼요. 얘가 얘는 십 볼트가 되고 브이티엔은 일 볼트밖에 안 되더라. 그러면은 얘가 오 볼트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이 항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drain이 흐르는 전류가 매우 클 수가 있어요.
이게 제곱 term이기 때문에 굉장히 샤프하게 올라가는 거니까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걸리는 전압이 너무 크면은 왼쪽에 있는 I reference가 매우 큰 값이 된다는 거죠. 그거는 모스를 아무리 작게 만들어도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높은 전압이면은 두 단으로 하는 게 아니고 삼 단으로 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단수라는 것은 인가되는 전압의 크기를 봐가면서 이 단만 하는 게 아니고 삼 단을 할 수도 있고 사 단을 할 수도 있고 단수를 키워서 만들 수 있는데, 여기에 인가되는 전압이 사 볼트인데 threshold voltage는 일 볼트고 그런데 단을 네 단으로 했다. 그런 또 문제가 있죠. 한 단에 걸리는 전압이 일 볼트밖에 안 되는데 threshold voltage가 일 볼트다. 그러면은 전류가 거의 흐르려고 출발하는 거예요. 제로에 가까워요. 그래서 봐가면서 아, 이 단이 낫겠다, 삼 단이 낫겠다. 이게 자기가 스스로 설계하는 사람 마음대로 결정을 하면 돼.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단을 달아서 내가 회로를 설계하겠다는 거예요. 자, 이 단을 다니까 전류가 많이 흐르고 삼 단을 다니까 오히려 또 전류가 적게 흐를 수가 있겠죠. 내가 원하는 전류에 이 단은 너무 많이 흐르고 삼 단은 너무 적게 흐르면은 그때는 엠원하고 엠쓰리를 갖다가 조정을 해야 됩니다. width를. 그래서 엠원하고 엠쓰리의 width가 서로 달라. 그래서 얘가 더블유 원이라는 width를 갖고요. 얘는 더블유 투라는 width를 갖고 얘는 더블유 쓰리라는 width를 갖습니다. 책에서는 여기서 L을 나눴어요. L을 나누고 삼, 여도 L을 나누고 일, 여도 L을 나누고 이 이렇게 하는데 어차피 모든 모스의 L은 일정하게 하는 거니까 W로 갖고 조정을 하면 돼. 근데 이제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W 나누기 L을 갖다가 첫 번째 모스의 값, 두 번째 모스 값, 세 번째 모스 값을 서로 다르게 했다. 그랬을 때 여기 흐르는 전류 아이 제로하고 여기 흐르는 전류 I reference하고 그 다음에 이 I reference는 total 전압 V 플러스에 어떤 연관을 받는지를 조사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I reference를 뭐 아이 제로하고 I reference의 관계는 지난번에 얘 두 개를 갖고 풀었어요. 그렇죠? 그렇으니까 이렇게 꾸몄을 때 I reference가 인가되는 전압 V 플러스하고 엠원하고 엠쓰리의 채널 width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만 찾아내면 돼. 그래서 I reference를 어떻게 구하겠냐는 거예요. 자, 엠원의 케이스는 아이디원은 역시 I reference입니다. I reference가 이렇게 흐르는 거니까, 그렇죠? 아이디원은 케이엔원에 그러니까 L분의 W의 일 곱하기 케이엔 prime의 브이지에스원 마이너스 브이티엔의 자승에 일 플러스 뒤에는 무시하겠어요. 어차피 상수니까, 그쵸?
그러니까 얘가 있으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그 다음에 아이디 쓰리는 역시 I reference고요. L분의 W의 삼, 예, 케이엠 prime 브이지에스 쓰리 마이너스 브이티엔의 자승의 일 플러스 람다 브이지에스 쓰리가 돼요. 그 다음에 브이지에스 원 플러스 브이지에스 쓰리가 V 플러스가 되어야 되고, 그래서 이 세 식으로부터 I reference를 구해낼 수 있다는 거죠. 아, 위에 있는 식하고 아래에 있는 식이 같다라고 둘 수가 있어요. I reference로. 그렇죠? 같다라는 식으로부터 브이지에스 원하고 브이지에스 쓰리 관계식을 얻기가 어려워요. 지금 이 식으로는 삼 차식이거든. 얘까지도 같아버리면 그냥 두 개가 같다 이렇게 답은 나오는데 얘 두 개가 달라버리면요. 어떤 꼴이냐면은 에이 원에 엑스 마이너스 C 곱하기 일 플러스 뭐 dx 너 에이 투에 x 마이너스 c 일 플러스 dx y 이런 꼴이니까 여기서 x와 y의 함수를 만들 수가 그 쉽지가 않아요. 제곱이 있으니까. X에 대해서 풀라 그러면 x 삼 차가 나오니까 x의 삼 차 그런 공식 없죠? 이 차 같으면 그런 공식 있으면 이으면 되는데. 그래서 바로는 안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가정이 하나 만약에 되면 수식으로 풀라 그러면 가정을 열어는 거지. 얘가 무시되도록 람다 브이지에스 원도 일보다 적고 람다 브이지에스 쓰리도 일보다 적다는 가정을 쓰고 써서 무시를 하면은 무시를 하면은 얘하고 얘하고 비니까 L분의 W의 삼, 삼분의 L분의 W의 일는 브이지에스 원분의 브이지에스 쓰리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뭘 하면 돼요? 브이지에스 쓰리를 브이지에스 원을 나눠. 그러면은 일 플러스 브이지에스 원분의 브이지에스 쓰리는 브이지에스 원분의 V 플러스가 됩니다. 그 다음 얘가 뭡니까? 얘로 들어올 수 있죠. 그쵸? 따라서 브이지에스 원은 일 플러스 L분의 W의 삼분의 L분의 W의 일분의 V 플러스. 이걸 여기에다가 넣으면은 I reference 값을 구할 수가 있다.
수식은 이렇게 나왔고요. 여러분, 생각은 이렇게 하면 돼요. 똑같은 전류가 흐른다. 엠원하고 엠쓰리하고 똑같은 전류가 흐를 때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걸리는 전압의 비는 channel length의 루트배에 비례합니다. Channel width에. 왜냐하면은 흐르는 전류는 채널 I는 아이디는 케이엔에, 케이엔이 바로 L분의 W죠. 그쵸? 우리 상수 A, 케이엔 prime이 있고 브이지에스 마이너스 브이티엔의 자승이니까 얘는 같, 얘가 같고 얘가 얘가 만약에 서로 두 배가 났다. 그러면 얘는 루트 이분의 일로 나오는 거죠. 그런 의미예요. 제가 틀렸네. 어. 그래서 여기서 위에 식에서 아래 식을 나눠. 그러면은 L분의 W의 삼 곱하기 브이지에스 쓰리 마이너스 브이티엔의 자승 분의 L분의 W의 일 브이지에스 원 마이너스 브이티엔의 자승은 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L분의 W의 원의 루트의 브이지에스 원 마이너스 브이티엔은 이게 오른쪽으로 오면서 루트를 씌워버리면은 L분의 W의 삼에 브이지에스 쓰리 마이너스 브이티엔, 그 다음 브이지에스 쓰리에 대해서 풀어. 브이지에스 쓰리는 얘가 일로 넘어가고 브이티엔 일로 넘어가면 되니까 루트에 L분의 W의 삼분의 L분의 W의 일 곱하기 브이지에스 마이너스 원의 브이티엔 플러스 브이티엔 이렇게 나옵니다. 이걸 여기다가 대입을 해. 대입을 하면 브이지에스 원을 구할 수가 있어. 그걸 여기에다가 대입하면은 I reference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